삐익, 삐익. 온 집안을 찢을 듯한 날카로운 경보음이 귓속을 파고들었습니다. 여보, 여보, 일어나요. 아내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저는 화들짝 눈을 떴습니다. 정신을 차리는 순간 매캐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연기였습니다. 불이야. 여보, 불. 아내가 창문을 가리켰습니다. 창밖은 지옥이었습니다. 시뻘건 불길이 5층 어디선가 치솟아 올랐고 자욱한 검은 연기가 베란다를 타고 위층으로 빠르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사람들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빨리 나가야 해. 저는 잠옷 차림 그대로 아내와 아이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아이는 겁에 질려 울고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복도는 이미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비상계단으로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짐을 챙기려다 넘어졌고 누군가는 아이를 업고 울부짖었습니다. 빨리, 빨리, 밀지 마세요. 밀지 마. 저는 아내와 아이를 품에 끌어안고 무작정 비상계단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계단은 이미 패닉에 빠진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서로 먼저 내려가려고 뒤엉키고 누군가 넘어지면 그 위로 사람들이 쓰러졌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노인들의 신음소리가 뒤섞였습니다. 이대로는 압사사고가 날 수도 있어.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모두 진정하십시오. 모든 소음을 꿰뚫는 전혀 다른 차원의 목소리가 계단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박진철이었습니다. 그는 계단 중간에 서 있었습니다. 평소에 그 무기력하고 귀찮아 보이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수백 명의 군중을 단숨에 장악하는 강철 같은 무게감과 서늘한 침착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으십시오. 자세를 낮추십시오. 사람들은 그 목소리에 홀린 듯 잠시 움직임을 멈추고 그를 쳐다봤습니다. 박진철은 계단 난간을 잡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절대 사용 금지. 벽을 잡고 질서 있게 아래로 이동합니다. 뛰지 마십시오. 넘어집니다. 그의 눈은 더 이상 CCTV 화면을 들여다보던 흐릿한 눈이 아니었습니다. 화염과 연기 속에서도 상황의 핵심을 꿰뚫어보는 듯한 형형한 눈빛이었습니다. 10층 이상 주민들은 옥상으로, 나머지는 1층으로. 그의 지시에 따라 혼란스럽던 대피 행렬이 거짓말처럼 질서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박진철은 울고 있는 아이를 업고 내려오는 할머니를 부축했습니다. 겁에 질려 주저앉은 여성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절뚝이는 다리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단을 오르내리며 사람들을 정확한 방향으로 인도했습니다. 천천히, 벽을 잡고, 아이들 먼저. 저는 아내와 아이를 1층으로 내려보냈습니다. 그리고 홀린 듯 박진철을 쳐다봤습니다. 저 사람 저게 진짜 경비 아저씨 맞아? 그는 이미 제 시야에서 사라져 연기가 피어오르는 복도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궁금함을 이기지 못하고 저는 그의 뒤를 쫓았습니다. 아저씨, 위험해요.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복도벽에 설치된 소화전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붉은 문을 열어젖히고 두꺼운 소방호스를 풀어헤쳤습니다. 저는 그곳에 소화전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박진철은 익숙하게 밸브를 돌렸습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마치 수천 번은 반복한 듯한 완벽한 몸짓이었습니다. 거기 젊은 양반. 그가 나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정신 차리고 이것 좀 잡아. 저는 얼떨결에 그가 건넨 묵직한 관창 노즐 끝을 함께 붙잡았습니다. 왼쪽 다리를 저는 그는 온몸으로 무게중심을 잡고 불길이 치솟는 세대의 현관문을 향해 관창을 겨눴습니다. 쏩니다. 콰. 엄청난 수압과 함께 물줄기가 포효하며 뿜어져 나갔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불길을 향해 정확하게 물을 쏟아부었습니다. 뜨거운 열기와 검은 연기가 우리를 덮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불길의 심장부를 조준했습니다. 저는 그의 옆모습을 보았습니다. 땀과 검댕으로 범벅이 된 얼굴. 하지만 그 위로 흐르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냉철한 결단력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 사람은 지금 경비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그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본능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소방차가 도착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장비를 들고 계단을 뛰어 올라왔습니다. 상황을 인계받은 소방팀장은 장비를 내려놓는 박진철을 보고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박 반장님, 여기서 어떻게? 박진철은 그저 어깨를 으쓱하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퇴근을 못해서. 소방팀장은 그의 어깨를 꽉 잡았습니다. 반장님이 안 계셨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박진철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절뚝이며 다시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여전히 대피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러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박 반장. 불길은 새벽 3시가 넘어서야 완전히 진압됐습니다. 1층 로비에는 대피한 입주민들이 담요를 덮고 앉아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부모 품에 안겨 울고 노인들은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 역시 아내와 아이를 꼭 껴안고 있었습니다. 살았구나. 우리 살았어. 하지만 가슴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로비 한쪽에 박진철이 벽에 기댄 채 서 있었습니다. 그의 회색 제복은 물과 검댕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왼쪽 다리는 더 심하게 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입주민들을 하나하나 세어보고 누가 빠진 사람은 없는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소방대원 한 명이 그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반장님, 다리 괜찮으세요? 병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박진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원래 이래요. 그리고는 다시 입주민 명단을 확인하며 중얼거렸습니다. 305, 407호 다 나왔나. 날이 밝았습니다. 소방조사관들이 현장을 조사하고 입주민들은 하나둘 임시로 친척집이나 호텔로 흩어졌습니다. 저희 가족도 근처 모텔에 여장을 풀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박 반장. 소방팀장이 그를 부르던 그 호칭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검색창에 박진철 소방관이라고 쳤습니다. 그리고 나온 기사 하나를 클릭했습니다. 2015년 3월 12일 기사. 무너지는 건물 속 7세 아이 구한 소방관. 서울 용산구 상가 붕괴 사고 현장에서 25년 경력의 베테랑 소방관 박진철 당시 52세 반장이 무너지는 잔해 속에서 7세 어린이를 구출했다. 그 과정에서 무너진 철골에 왼쪽 다리를 크게 다쳤다. 병원 관계자는 다리 인대가 심하게 파열되어 정상 보행이 어려울 수 있다고 전했다. 박 반장은 이후 명예퇴직 처리됐으며 서울시는 그에게 소방공로훈장을 수여했다. 저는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기사 하단에 첨부된 사진 속에는 들것에 실려가면서도 구조된 아이를 확인하려는 박진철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흙먼지로 뒤덮여 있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습니다. 25년. 저는 천천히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관리사무소 게시판에 공지문이 붙었습니다. 입주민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저도 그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입주민 여러분께 알립니다. 어젯밤 발생한 화재 사고 시 헌신적인 초기 대응으로 대형 참사를 막아주신 박진철 경비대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박진철 대원님은 과거 25년간 서울소방본부에서 근무하신 베테랑 소방관으로 수많은 화재 및 구조 현장에서 활약하셨습니다. 2015년 상가 붕괴 현장에서 어린아이를 구출하던 중 큰 부상을 입어 명예롭게 퇴직하셨다는 사실을 뒤늦게나마 알려드립니다. 그의 몸에 밴 투철한 직업정신과 희생정신이 우리 모두를 지켰습니다.
입주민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와 존경을 부탁드립니다. 관리사무소장. 공지문 아래에는 누군가 붙여놓은 포스트잇들이 빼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영웅이 우리 곁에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몰라봐서. 저는 그 포스트잇들을 하나하나 읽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입주민 단톡방을 열었습니다. 단톡방은 조용했습니다. 어제의 그 많던 불평과 조롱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침묵만이 무겁게 흘렀습니다. 누군가 조심스럽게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어제 박 아저씨 덕분에 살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후로 하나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저도요. 아이를 안전하게 대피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그동안 불평만 했는데 부끄럽습니다. 저 역시 타자를 치려 했지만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차마 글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원칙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주차선을 지키라는 것. 화재 시 소방차가 진입할 공간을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라는 것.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가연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외부인 출입을 통제하는 것. 비상시 대피 인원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복도에서 뛰지 말 것. 대피 시 넘어져 다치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소화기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것. 막상 쓸 때 작동하지 않으면 소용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꼰대의 잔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세상에서 사람들을 지키는 최소한의 질서이자 안전수칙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소방관이라는 제복을 벗었지만 사람을 지켜야 한다는 본능과 책임감은 단 한순간도 벗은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샀습니다. 경비실로 걸어갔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박진철이 보였습니다. 그는 여전히 반듯한 자세로 CCTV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밤샘의 여파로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회색 제복은 여전히 단정했습니다. 그의 절던 다리는 어제보다 더 불편해 보였습니다. 저는 문을 열었습니다. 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입을 열었습니다. 저 어제는 정말 목이 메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진철은 커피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CCTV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짧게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커피를 그의 책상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그래도 드세요. 밤새 고생하셨지 않습니까? 그는 여전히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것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저씨, 혹시 다리는 괜찮으세요? 그제야 그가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봤습니다. 괜찮습니다. 원래 이래요. 똑같은 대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말의 무게가 달랐습니다. 며칠 후 아파트에는 소방안전점검이 실시됐습니다. 소방서에서 나온 조사관들이 건물 곳곳을 점검했습니다. 소화기 배치, 비상구 상태, 스프링클러 작동 여부까지. 점검을 마친 조사관이 관리사무소장에게 보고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특히 소화설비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하네요. 담당자분이 꼼꼼하게 관리하신 것 같습니다. 사무소장이 박진철을 가리켰습니다. 우리 박 대원님이 직접 매달 점검하십니다. 조사관은 박진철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덕분에 이번 화재 피해가 최소화됐습니다. 초기 대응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박진철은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저는 우연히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주차장에서 박진철이 벽에 기댄 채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왼쪽 다리를 들어 올린 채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제가 달려가자 그는 황급히 자세를 바로잡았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다. 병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괜찮다니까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무뚝뚝했지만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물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입주민 단톡방에 누군가 글을 올렸습니다. 오늘 박 아저씨 다리 상태가 안 좋아 보이던데 괜찮으실까요? 맞아요. 저도 봤어요. 걱정되네요. 화재 때 무리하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병원 가보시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 역시 걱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박진철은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파트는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화재가 발생했던 5층 세대는 수리 중이었고 나머지 입주민들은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박진철이 점점 더 힘들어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주차장을 순찰했지만 걸음이 예전보다 더뎠습니다. 그는 여전히 소화기를 점검했지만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경비실을 지켰지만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는 경비실 앞을 지나다 멈춰섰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박진철이 다리를 주무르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관리사무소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병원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박진철 씨 정밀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리 상태가 심각합니다. 당장 수술을 받지 않으면 보행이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사무소장이 박진철을 불렀습니다. 박 대원님, 병원에서 연락 왔습니다. 수술 받으셔야 한대요. 박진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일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게 괜찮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당장 병원 가셔야죠. 괜찮다니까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사무소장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박 대원님, 몸 챙기셔야죠. 이러다 정말 큰일 납니다. 박진철은 아무 대답 없이 다시 CCTV 화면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하는 걸까? 왜 자기 몸도 돌보지 않고 계속 일을 하는 걸까? 문득 인터넷 기사에서 봤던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무너지는 잔해 속에서 7세 아이를 구출했으나 함께 갇혔던 동료 소방관 한 명을 구하지 못했다. 저는 천천히 일어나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주차장에서 박진철은 여전히 손전등을 들고 절뚝이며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새벽 2시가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그의 뒷모습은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저 사람은 아직도 그때를 떠올리고 있는 건가? 저 사람은 아직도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 건가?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경비실로 향했습니다. 박진철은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가에는 깊은 피로가 서려 있었습니다. 아저씨. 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몸이 아프시면 쉬셔야죠. 병원 가셔야죠. 왜 그렇게까지 자신을 혹사하십니까? 박진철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한 번 놓치면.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습니다. 두 번 다시 잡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그는 10년 전 한 사람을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 한 사람도 놓치지 않으려 하는 것입니다. 설령 자신의 몸이 무너지더라도. 입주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단톡방에 글을 올렸습니다. 박진철 경비원님 병원비 우리가 모아서 드리는 게 어떨까요? 저도 찬성합니다. 우리 목숨 구해주신 분인데 일단 성금 모금부터 시작하죠. 하루 만에 500만 원이 모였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 1,000만 원을 넘었습니다. 입주민 대표가 봉투를 들고 경비실로 찾아갔습니다.
저도 함께 따라갔습니다. 박진철 경비원님, 이거 받으세요. 입주민들이 모은 성금입니다. 박진철은 봉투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받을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 모두의 마음인데요. 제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입주민 대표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도 몸이 아프신데. 괜찮습니다. 박진철은 다시 CCTV 화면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다시 경비실로 찾아갔습니다. 박진철은 여전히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저씨. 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박진철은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처음 이사 왔을 때 주차 경고장 받고 화내고 아저씨를 꼰대라고 생각했습니다. 융통성 없다고 사람 괴롭힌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알았습니다. 아저씨가 지키려던 게 뭔지, 아저씨가 왜 그렇게까지 원칙을 고집하셨는지. 박진철은 여전히 침묵했습니다. 아저씨는 평생 사람을 지키며 사셨잖아요. 소방관으로, 그리고 지금도 경비원으로. 단 한순간도 그 마음을 놓지 않으셨잖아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박진철은 잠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는 희미하게, 아주 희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주차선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다시 평소의 무뚝뚝한 톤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게 제 일이니까요. 며칠 후 박진철은 결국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다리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입주민들은 교대로 병문안을 갔습니다. 저도 아내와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병실 침대에 누워있는 박진철은 예전보다 훨씬 작아 보였습니다. 아저씨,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똑같은 대답이었지만 이번에는 그의 얼굴에 미소가 어려 있었습니다. 수술 잘 받으시고 빨리 회복하세요. 네. 아이가 손에 든 그림을 내밀었습니다. 아저씨, 이거요. 제가 그렸어요. 그림 속에는 회색 제복을 입은 사람이 불을 끄고 있었습니다. 박진철은 그림을 받아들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고맙다. 한 달 후 박진철은 퇴원했습니다. 입주민들이 현수막을 들고 그를 맞이했습니다. 박진철 경비원님, 퇴원을 축하합니다.
박진철은 목발을 짚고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그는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경비실로 향했습니다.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박진철은 다시 경비실로 돌아왔습니다. 목발은 지팡이로 바뀌었고 걸음은 여전히 불편했지만 그는 매일 아침 회색 제복을 단정하게 입고 출근했습니다. 아파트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주차선을 밟는 차는 사라졌습니다. 분리수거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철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복도에서 뛰는 아이들도 줄었습니다. 입주민들은 경비실을 지날 때마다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박진철은 여전히 무뚝뚝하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가에는 예전에 없던 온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어느 봄날 오후 저는 커피 두 잔을 들고 경비실로 향했습니다. 박진철은 여전히 CCTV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커피 한 잔 하시죠. 이번에는 그가 커피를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나란히 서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주차장은 깨끗했고 차들은 모두 선 안에 정확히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웃으며 뛰어놀고 주민들은 평온하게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박진철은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저야말로. 예? 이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습니다. 사람들을 지킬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에게 이 아파트는 단순한 일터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그가 지켜야 할 마지막 현장이었습니다. 그가 놓쳤던 사람들을 대신해 지켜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아파트 단지. 그 평온한 일상 뒤에는 늘 누군가 묵묵히 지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회색 제복을 입고 절뚝이는 다리를 이끌며 밤낮으로 순찰을 도는 사람. 겉으로는 융통성 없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사람을 향한 뜨거운 책임감이 타오르는 사람. 우리는 그를 몰라봤습니다. 아니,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경비실 문을 나서며 뒤돌아봤습니다. 박진철은 다시 자리에 앉아 CCTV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회색 제복 안에서 조용히 빛나고 있던 붉은 심장을 저는 이제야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파트에는 경비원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곁을 묵묵히 지키는 이름 없는 영웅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는 오늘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참 행운이에요. 왜요? 좋은 이웃을 만났으니까요. 아내가 웃었습니다. 맞아요. 정말 다행이에요. 우리는 손을 잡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봄바람이 따스하게 불어왔습니다.
여러분 곁에도 이런 숨은 영웅이 있지 않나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